경찰의 사실상 폭력적인 어, 행태를 접하고 보니까 일반 시민들은 과연 어떨까? 대통령 비위를 거스리면 당신들도 유치장에 갈 수 있다. 한 번도 거부한 적이 없고 적극적으로 조사해.
자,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법원의 체포 적부심 인용 결정으로 석방이 됐습니다. 법원은요, 인신구금은 신중히 할 필요가 있으면서 추가 조사 필요성도 크지 않다는 점을 인용 사유로 밝혔고, 경찰은 법원이 수사의 필요성과 이 체포의 적법성은 인정했다고 해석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법원에서 나온 것을 해가지고 이제 해석은 본인들이 원하는 쪽으로만 해석을 한 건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해석을 하십니까?
어, 사실 체포 적부심이 인용되는 것은 음. 통계적으로 봤을 때 백 건 중에 한두 건.
그러니까요.
거의 굉장히 그 낮은 겁니다.
음.
실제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도 체포적부심을 청구를 했습니다만 기각된 것을 아마 국민들은 기억할 겁니다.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법원에서 판사가 발부했던 영장을 같은 법원의 다른 판사가 영장을 사실상 찢어버려서 석방하는 이런 사건 자체가 보면은 내용 자체로는 적법성을 인정했다라고 하지만 저로 맥락상 그것이 사실상 잘못된 것이다라고 인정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음. 음. 아.
그러면서 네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실체적 이유로서 헌법상 표현의 자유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표현의 자유를 어떤 그 했다는 이유로 해서 구금하는 것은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
음. 예, 네. 음.
말은 신중해야 된다고 하지만 사실상 표현의 자유를 침해했는 영장이다, 청구라라는 것을 인정했다라고 저는 보고요.
네.
나아가 절차적인 것으로서 이미 나와가지고 조사를 다 받았고 사실관계에 대한 다툼도 사실상 있을 수가 없다.
예. 음.
거기다가 성실히 조사하겠다는 것을 이미 확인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 상황에서 영장을 계속 유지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해서 전격적으로 영장 실질, 어, 체포영장, 적, 체포적부심으로부터 두 시간 만에 했던 것은 아마 대한민국 사법 역사상 찾아보기 쉽지 않은 그런 전례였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음. 서재헌 상근 부대변인께서는 보시는 건 어떻게 해석을 하고 계십니까?
네, 그 일부에서는 뭐 사법부의 불신, 왜냐하면 이제 사법부가 좀비라는 어떤 비아냥도 있는 게 국민의힘은 이진숙 이제 전 비대 어, 위원장께서 그 이제 그 구금됐을 때는 이제 사법부가 죽었다 했다가 지금 또 다시 사법부 살았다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죽다 살았다는 거예요.
음.
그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평가가 달라지는데 냉정하게 봤을 때는 경찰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구속영장의 사유가 아니라 긴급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뭐 현행범이 아니라 영장에 의한 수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영장에 대한 수사다, 체포, 음. 체포영장인 것이지 구속까지는 갈 사항은 아니다. 그래서 법원도 어떻게 보면 두 개로 나눠서 이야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체포영장은 필요하고 법원에서 발급하였지만 그 이후에 연속성, 필요성, 즉 구금을 해서 수사할 필요는 없다. 왜? 어, 이런 사항 자체가 구속 사유는 안 된다는 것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이진숙 전 위원장께서 본인이 향후에 어, 적극적으로 나서서 수사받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부분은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 의견은 조금씩 다른 상황인데 이 문제도 한번 시청자들 함께 생각해 보시죠. 물론요, 이 경찰은 이 전 위원장 조사 불출석을 이유로 이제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현행범도 아니고 또 현직 장관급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면서 체포영장을 청구한, 아, 이거를 경찰만 스스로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상상의 그 범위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은 있어요. 만약에 저 이진숙 전 위원장이 민주당의 전직 위원장이었으면 과연 그 표현 자체를 문제 삼아서 체포를 할 수 있었을까?
음. 네. 음.
이렇게 반어법적으로 이제 그 상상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 예.
그리고 지금이 국민의힘 정권입니까? 민주당 정권입니까?
음.
그러니까 경찰이 분위기 파악을 한 거죠.
음.
그랬는데 정무 감각은 제로였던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체포를 해가지고 오히려 지금 다시 재판부에 의해서 이게 기각되는 이런 이제 촌극을 빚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일련의 상황에서 지금 민주당에서 뭐 좀비론이 대두되기는 하지만은 저거를 또 역설적으로 뒤집어서 해석을 하자면은요.
음. 음. 예, 예.
아, 저래서 검찰의 보안 수사권이 중요하겠다.
음. 아.
그다음에 사법부가 역시 독립적이고 중립적인 게 중요하겠다라는 판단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그, 거기다가 지금 정확하게는 안 나오는데 이진숙 전 위원장은 본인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다 그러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체포영장을 발부했을 때 그 판사는 불출석 사유서의 제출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 여부도 한번 파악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음. 네네.
또 역설적인 게 있어요.
음, 뭔가요?
사실은 방통위원장인데 저 이진숙 위원장과 지금 정부가 합의 안 맞으니까 뭐지? 방통, 방송 미디어 통신위원장인가? 뭐 해가지고 그냥 날려버렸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지금 이진숙 전 위원장으로 하여금 지방선거에 나가서 승기를 잡도록 계속 밀어주는 쪽은 국민의힘이 아니에요. 민주당입니다. 지금.
아.
얼마나 역설적입니까?
알겠습니다. 역효과까지도 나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차 교수님께도 그거 여쭤볼게요.
예.
아까 정옥임 의원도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 문제와 관련해서 혹시 아, 정무적 감각 얘기를 했는데 그 말은 어떻게 동의를 하시는지 자체적으로 저렇게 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영등포 경찰서 차원에서는 아마 결정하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위선으로 올라갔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위선이 경찰을 넘어가느냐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 음, 음,
왜냐하면 이 지금 뭐 권력의 차원에서의 지시에 의해서 경찰이 움직였다고 한다면 그 지금 집권 세력이 완전히 잘못 판단한 거거든요.
자체적으로, 어, 예, 음,
앞서 정옥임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진숙 전 위원장 입장에서는 울고 싶은 때 뺨을 때려준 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이 이진숙 위원장을 둘러싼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잖아요. 자신이 그러니까 지금 방통위원장으로 있을 때 권력을 동원해서 저 방송을 장악했다는 그런 논란이 있었는데 그 논란 자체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음,
그리고 또 이 지금 장관급 지위에서 물러난 지 단 하루 만에 경찰이 전폭적, 아니, 그러니까 전격적으로 체포를 하는 것 자체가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거 정치보복 아니야?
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특히 손주를 그러니까 둘 수 있는 나이의 육십 대 중반의 여성이잖아요.
음, 그렇죠.
이 여성을 갖다가 아, 채, 그러니까 수갑까지 채워서 공개적으로 연행하는 장면들을 보면 이래서 놓은 이야기가 섬뜩하다.
음,
유신시대를 비교하는 이야기까지 놓다 보면 그 민주당과 집권 세력 입장에서는 이건 도저히 아, 이 지금 어떻게 보면 자신들이 이걸 계획할 수가 없는 음.
예네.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음. 결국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이진숙 위원장에게 날개를 달아준 셈이거든요. 음. 소위 말하는 극우 여전사가 가여운 보수 여전사로 바뀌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판단을 과연 민주당과 집권 세력이 했을까?
아, 그렇습니까?
저는 고개를 갸웃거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